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월 이십육일의 뉴스 중국어입니다. 기사 제목은 新加坡媒体中国麻辣火锅正风靡东南亚. 네, 싱가포르 매체들은 네, 이와 같이 보도를 하였습니다. 중국 마라호고가 정 마침 풍미하고 있다. 동남아 지역을, 동남아를 풍미하고 있다. 뭐 사로잡고 있다. 풍미하다 일성 삼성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반삼성으로 읽어주시면 되고요. 风靡东南亚继什么什么后 뭐뭐를 이어서, 뭐뭐에 이어서, 뭐뭐에 이어서라고 하시면 되고, 중국 科技品牌 아이티 브랜드가 소비자의 芳心은 뭐냐면 그냥 마음이 아니고 주로 여자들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여심을 사로잡다, 俘获하고 나서 사로잡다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이제 俘라는 발음이고, 포로라고 했을 때는 俘虏라고 하죠. 네, 여기서는 뭔가 뭔가 사로잡는 거죠. 俘获消费者芳心后 중, 중국 음료, 어, 음료를 파는 이 체인점들이 동남아 국가에서 신속하게 확장하고 있으며, 확장하고 있으며, 마라호고도 역시나 각국의 어, 이제 미식, 미식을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는 애호가들의 어, 신종, 새로운 사랑을 받는 뭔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네, 成了,成,成为了各国美食爱好者的新宠, 새로운 총애. 이 총자는 중국 한국어에서도 총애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권설음으로 읽어주셔야 돼요. C H O N G, 宠爱,宠爱, 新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신宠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요. 아니면 受到 받게 되었다, 뭐를 어떤, 어떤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게 되었다라고 해서 青睐, 네, 올레자인데 옆에는 눈목자 있고 성조는 사성으로 읽어주시면 되는데 受到很多各国美食爱好者的青睐 이렇게도 많이 말할 수가 있습니다. 국제관계학자들은 뭐라고 여기는데요. 喜好美食是各国人民的共同语言. 이게 맛있는 음식, 이 미식을 좋아하는 것이 각국의 사람들의 어떤 공통적인 언어라고 할 수 있고, 중국은 可 할 수 있어요. 可利用 특색 있는 어떤 음식과 음료들을 이용하여서 뭔가 긍정적인 이미지를, 정면의 형상이라는 것은 뭔가 긍정적인 이미지라고 해석하시면 좋겠고요. 긍정적인 이미지를 이렇게 어, 널리 퍼뜨릴 수 있음, 있으며 적극적으로 拓展 확장하다. 뭐 여기서 이 보시면 拓라는 글자, 拓 개척하다 할 때 척이죠. 개척하다 할 때 开拓开拓 예를 들어서 东南亚市场. 네, 이거 다시 동남아 시장을 개척하다 开拓东南亚市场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拓展 네, 탁전 뭔가 확장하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게 새, 이 세를 넓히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적극적으로 어, 동남아에서의 영향력을 조금 더 넓힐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요. 요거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推,推广을 할 수 있고요. 두, 두 번째 拓展을 할 수 있다고 네, 여기고 있습니다. 뭐라고 여깁니다. 전체 술어가 여기 있는 부분이고요. 네, 죄송합니다. 그 다음 하지만 중국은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이용해야 돼요. 이 소프트 파워를 이용해서 실효를 취득해야 돼요. 거둬들여야 돼요. 뭔가 실제적인 어떤 효과를 거둬들여야 되며 또한 还需做更多努力，还需要 네, 또한 해야 됩니다. 还需要做更多努力，还需做更多努力 더욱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 여기는 이거는 이제 어, 반드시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이죠. 需. 그 다음 어, 뭐로써 뭐뭐로써 이제 유명해진 著称著 네, 이렇게 읽어주시고요. 著称 저명하다 할 때 네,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著称的 네, 저가의 아이스크림과 음료로 유명한 유명한 유명해진 蜜雪冰城은 이천십팔 년에 베트남에서 첫 번째 머리 숫자 첫 번째죠. 첫 번째 家는 이제 여기 회사나 가게에 쓰이는 양사이죠. 첫 번째 해외 분점을 개설, 개설을 하였고 첫 번째 날에 바로 네, 첫 번째 날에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될 수도 있는데 첫 번째 날임에, 날에, 날임에도 불구하고 第一天就卖出 팔렸습니다. 팔아서 나갔습니다. 팔렸습니다. 거의 네, 뭐 이거 近 거의 around 영어로 얘기하면 around 천사백 잔의 판매 기록을 네, 판매 기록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첫, 첫날에 첫날 개업을 하고 바로 이제 팔렸다. 천사백 잔의 판매 기록이 팔렸다. 조금 앞뒤가 조금 자연스럽게 어, 뭔가 스무스하게 연결이 안 되는 느낌 좀 들 있어요. 卖出近四千四千不是四千是一千四百杯까지만 해도 되는데 약간은 어, 동사를 바꾸던가 아니면 이거를 빼던가 요것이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보세요. 第一天开业就卖出近四一千四百杯 이게 자연스럽죠. 아니면 어, 创下什么什么记录. 만약에 기록이란 말 쓰고 싶으면 创下记录라는 말 써야 되죠. 기록을 어, 네, 뭔가 만들었다, 깼다, 뭐 이런 식으로 创下记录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이 좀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자, 기자가 쓰다가 뭔가 끝이, 끝의 마무리가 마무리가 좀 어색하게 됐을 수도 있는데 이제 빨리 쓰다 보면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第一天开业就卖出近一千四百杯라고 하던가 아니면 第, 어, 第一天开业就卖出了卖出一千四百杯啊四百杯 어, 这어是 어, 그래서 어, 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第一天开业就卖出近一千四百杯라고 하, 하던가 아니면 第一天开业就 어, 创下卖出近一千四百杯的销售记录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좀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如今在东南亚东南亚国家已有 네, 천 개의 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继中国科技品牌俘获消费者芳心后，中国饮料连锁店在东南亚国家迅速扩张，麻辣火锅也成了各国美食爱好者的新宠。国际关系学者认为，喜好美食是各国人民的共同语言。中国可利用特色餐饮推广正面形象，积极拓展在东南亚的影响力。不过，中国要利用这个软实力取得实效，还需做更多努力。以低价冰淇淋和饮料著称的呃蜜雪冰城，二零一八二零一八年在越南开设首家海外分店，第一天开业就卖出近一千四百杯的销售记录。如今在东南亚国家已有一千家一千家分店。